예, 안녕하세요. 춘원장인데요. 오늘은 우리 이제 그 댓글에 보통 이렇게 가르기가 힘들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초보자분. 처음 시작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이나 원장님들 다 보시면은 이렇게 속눈썹을 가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좀 보여주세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가르다가 글루가 말라버려 가지고 붙이는 게 힘들어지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 요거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어떻게 빨리 붙이고 어떻게 이렇게 가르면서 글루는 언제 찍는 게 제일 좋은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글루, 제가 잘 쓰는 글루 케이스 아시죠? 글루 케이스 뒤에 양면 테이프 붙은 거, 요거는 원래 다른 부위에 부착을 하고 사용하는데 오늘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굴 위에 올려놓고 쓰겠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얼굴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쓸게요. 절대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지더라도 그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뒤집혀도 절대 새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자, 가르기는 잘 가르려고 하려고 드지 마세요. 어떻게 보통 초보자님들이 큰 실수가 뭐냐면, 여기 글루, 여기 하나가 보이잖아요. 그럼 이거 하나 찝어야지, 이거 갈라야지, 이거 갈라야지, 이거 갈라야지, 이거 갈라야지 하고 가르거든요. 어느 세월에 이거 찾아서 가릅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딱 잡고 나서 그냥 뚝뚝 찌르세요. 이렇게 찌르다 보면 하나가 딱 걸립니다. 하나 걸렸죠? 자, 이 상태에서 먼저 하나를 이렇게 떼놓고요. 자, 갈라볼게요. 이 상태에서 하나가 걸렸어요. 그냥 툭툭툭 쑤셔 보는 거예요. 그게 여기 하나가 걸렸을 때 그때 글루를 찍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글루를 찍은 상태에서 갈라놓은 거 위에 이렇게 부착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모를 하나 뗐어요. 글루를 찍었어요. 그죠? 먼저 찍었다 칩시다. 찍었어요. 찍었는데 하나를 갈랐어. 막 가르려고, 이거 가르려고 보다가 이 가르는 시간에 모에 묻어있는 글루가 말라버립니다. 그러면 부착력이 떨어지겠죠. 물론 붙긴 해요. 붙긴 하거든요. 붙긴 하는데 보통 말라서 잘 떨어집니다. 글루가 좀 마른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자, 핀셋에 하나를 뗐습니다. 떼고 준비를 하시고 가르기를 아까 뗄게요. 이거 가르기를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뚝쑥 뚝쑥 벌려보세요. 벌리다 보면 하나가 잡혀요. 이렇게 벌리다 보면 하나 잡혔죠. 이 상태에서 글루를 찍고 살짝 붙여줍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먼저 1번 핀셋에 여기 속눈썹 가모를 잡고 속눈썹을 하나 가르고 찍고 붙이고. 자, 이 순서가 되어야지 유지력도 오래 가고요. 그리고 글루가 마르지 않아서 속눈썹이 잘 붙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하나 뗐어요. 우리가 모든 손을 다 사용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하나를 가르고 글루를 찍고 그 다음에 붙이고, 요 순서입니다. 그리고 가르실 때 요거 해야지, 요거 갈라야지, 요거 갈라야지, 요거 갈라야지, 요거 갈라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쑥 이렇게 벌려보세요. 이렇게 벌려보다 보면 하나가 걸려요. 걸렸죠? 이렇게 걸렸죠? 해서 찍고 붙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주시면 훨씬 가르기도 편하지만 유지력도 오래 가요. 글루가 마르지 않기 때문에. 또 하나 더. 자, 속눈썹을 위 테이프를 붙이실 때 보시면은 속눈썹을 보통 이렇게 많이 끌어올리시는 분도 있고 아예 안 끌어올리시는 분도 있잖아요. 요거 끌어올리시는 방향도 되게 중요해요. 한 45도 정도만 올려주셔야 제일 보기 편하거든요. 45도. 45도 정도 끌어올려 주시고 해서 벌려주시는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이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